One day one lesson.
지난 시간에 두 가지 오토메이션을 해봤죠. 자, 여기 envelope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손으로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세 번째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여기에 MIDI를 누르시면 이렇게 뜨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누르시고 어떤 키보드에 있는 knob를 돌리면 그 knob, 그 컨트롤러에 있는 건반 자체가 여기 매핑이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마우스로 올리지 마시고요. 그 knob를 천천히 돌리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컨트롤러의 frequency와 resonance 값을 세팅을 하고 여러분이 돌려도 되기 때문에 훨씬 쉬워지겠죠. 그게 이제 세 번째 방법이고요. 네 번째 방법은 뭐냐면 일단 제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저쪽으로 좀 넘기겠습니다. Arrange 창으로. 자, Arrange 창으로 넘어가 볼까요? 가서 요거를 빼시면 맨 앞에 가겠습니다. 이만큼 녹음이 됐죠. 그리고 방금 플레이한 것들이 벌써 설명이 나와 있네요. 이 Arrange 창으로 넘어왔을 때 참고로 보시면 여기가 다시 저쪽 갈까요? 이쪽 와서 session view에서 이 envelope 기억나시죠? 이 envelope는 요 클립 하나에 대한 그 속성, 거기에 들어있는 어떤 이런 오토메이션 같은 값을 기억을 하는 거고, 제가 recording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넘겼죠. 넘기면 그 값이 이렇게 그대로 기록이 돼요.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면은 제가 지금 이걸 좀 줄이고요. 자, 그대로 카피해서 가겠습니다. 카피해볼까요? 이걸 잡아서 자, 옵션을 누르고 갑니다. 어떻게 되죠? 자, 그대로 가져오죠. 이렇게 되면 밑에 악기를 보시면 그대로 똑같이 베이스를 골랐네요. 여기를 골라야죠. 여기를 골라야죠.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해놓으시고 이건 뭐가 좋으냐면은 Arrange 상태에서 여기서 다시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마음껏 이렇게 장난을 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네 번째 방법은 Arrange 창에서 자기 마음대로 장난치는 오토메이션 방법이 되겠죠. 들어볼까요? 이렇게 엉망으로 오토메이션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 값과 이 값이 다르게 오토메이션이 됐죠? 네, 이렇게 요걸 여시면 마찬가지로 악기가 보이고요. 악기에 있는 수많은 값들이 보입니다. 고르셔서 이거는 지금 resonance죠? 필터 고르면 다시 필터 나오죠. 네, 겹쳐 있습니다. 요거는 resonance, 요거는 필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Frequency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대신에 제가 패드 1을 갖고 이런 장난을 쳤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다 저 그대로 베끼려고 그러거든요. 받아서 이렇게 넘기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지웠죠? 똑같이 넘기시고요. 나머지도 제가 4개로 옮기는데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거만 하시면 되겠네요. 4개 좀 지워볼까요? 저는 이 형태를 다 그냥 일단은 카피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메이션이 똑같이 먹은 거겠죠? 4개 들어보면요. 네, 좀 매 네 마디마다 저렇게 오토메이션이 되면 좀 자주 나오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설명을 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패드 만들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